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봐도 닥터 또봄입니다.
또 보고 싶은 닥터 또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부탁.
좋아요 드립니다.
<laughs>
<laughs>
눈 수술을 하고 나면 눈 뜨고 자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음, 많이 하세요.
음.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꼭 그런 건 아니고 눈매 교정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눈 뜨는 힘이 많이 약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눈매 교정이라는 수술을 통해서 눈 뜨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음.
그 경우에 이제 기존의 눈 뜨는 힘이 많이 약하신 경우에는 처음에 교정된 직후에는 눈이 마치 다 안 감겨지고 눈이 좀 떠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있죠.
나중에 이제 붓기가 빠지고 눈 뜨는 근육 그리고 다른 피부나 이런 조직들이 자리를 잡게 되면 보통 한두 달 이내에는 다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수술장에서도 아, 이분은 수술 직후에 얼마 기간 동안에는 눈을 좀 뜨고 계실 수, 주무실 수도 있겠다라고 예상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또 있겠다. 판단이 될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미리 먼저 설명을 드리고 뭐 안약이라든지 안연고라든지 그런 조치를 해드리기 때문에.
안약이라든지 안연고. 음. 며칠 지나서 실밥을 뽑으러 오셨을 때 그 임상 사진을 찍어보면 눈 뜨고 있는 사진도 찍고 눈 감는 사진도 찍고 뭐 여러 개를 찍는데 그때만 해도 눈이 다 안 감겨서 찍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나중에 뭐 한 달 정도 지나서 경과를 오시거나 하시면 대부분은 다 호전되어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게 되고,
네. 음. 음. 환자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거는 평생 그러실까 봐 하는 건데 사실은 보통 한 달 전후면 다 괜찮아진다라고 안심하셔도 됩니다.
간혹 재수술 같은 경우에 흉터를 없애려고 피부를 너무 많이 잘라낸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실제로 조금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쌍꺼풀 같은 경우를 수술을 할 때 피부를 무작정 다 잘라내고 그렇게 하는 방법들은 사실 좋지는 않고요.
음.
실제로 재수술을 할 때 피부를 안 잘라내고도 수술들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만 아니면 뭐 눈매 교정이라든지 이런 걸로 통해서 초, 초반에 일시적으로 안 감기는 부분들은 다 해결이 되게 돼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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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상담 오실 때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본인이 켈로이드성 피부다.
음,
절개법으로 눈매 교정을 하거나 쌍꺼풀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그것 때문에.
네. 보통 이제 켈로이드라고 하는 부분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체질에 따른 거가 사실은 크고요.
음.
켈로이드와 비교해 볼 만한 것들이 이제 비후성 흉터라고 해서 우리 몸에 상처가 나거나 아니면 수술을 해서 절개가 들어갔을 때 이 상처나 피부가 낫는 과정에서 이제 어떻게 낫느냐 과정을 따라서 이게 진짜 켈로이드인지 아니면 비후성 흉터인지 좀 판단을 하게 되는데,
음. 환자분들이 판단하시기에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일반적인 비후성 흉터는 그 흉터 범위를 잘 벗어나지 않죠.
않죠.
그 흉터가 그냥 부풀어 오르거나 붉어진 정도일 때가 많고, 켈로이드는 그것과 달리 좀 그 범위를 넘어서서 막 포도 자라듯이
네. 흉터가 계속 커지죠.
그쵸.
계속 커지게 되죠.
그쵸.
실제로 비후성 흉터보다 훨씬 더 치료도 어렵고요. 단순히 이제 외과적으로 절제하는 걸로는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쵸. 악화되는 있고, 켈로이드라고 본인이 생각하시고 오시는 환자분들의 경우에 켈로이드가 아닌 경우가 많죠.
그쵸.
대부분은 비후성 흉터인 경우가 많고, 실제로 켈로이드라는 게 잘 생기는 또 호발 부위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 턱 쪽, 턱 쪽에 피부의 긴장도가 크기 때문에 턱 쪽에 켈로이드가 잘 생긴다고 되어 있고, 나머지 이제 체간부에서는 가슴 앞쪽이라든지 아니면 어깨 부위 피부가 켈로이드가 잘 생긴다고 되어 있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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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 같은 경우는 당겨지거나 자극이 많이 되는 부위가 아니고 비교적 피부 여분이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실제로 켈로이드가 진짜 있다고 하셔도 절개로 수술했을 때 그게 흉터로 큰 문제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음. 음. 본인이 이제 이게 켈로이드성이다, 비후성이다 걱정이 되시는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될 것 같고, 진단 결과에 따라서 수술에 대해 상담을 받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선행이 돼야죠. 음.